와. 헉! 무슨 맛일지 너무 궁금합니다. 와.
근데 근데 그거 지금 어우.
같이 다이어트를 망하면 안 되는데.
음. 아직 아직 이
마지막 만찬이야? 다섯 시간 운동하잖아. 나는 킥해야 한 시간, 한두 시간인걸? 아, 와. 짱 귀엽다. 취향 저격. 아니, 저 베질루루 이거랑.
이것까지 다 이거 종이봉투까지 다 챙겨온 거야?
그치, 그치. 터트려줘봐.
아, 이게 터지는 게 아니라니까?
아니야?
그냥 애기 궁딩이 이렇게.
아, 그래? 나 일본 여행 가서 이런 거 먹고 싶었거든?
음.
근데 못 먹었어, 항상. 감사합니다. 아, 일본식은 젓가락으로 먹는 거야? 음. 나온다. 예. 지난번에 다이어트는 망한 것으로?
이걸로 망하는 거야?
<laughs> 몰라요.
어, 나 이거.
나 목포 완전 처음 와본다. 아, 따뜻하다. 너무 맛있겠다. 게살이 발라졌다니. 야, 맛있겠다. 진짜?
잘한 건가?
이어서 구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그니까 그것 때문에 오빠 엄.
오른쪽 도로입니다.
누구야 말았네.
그니까.
나도 주고.
되셨어?
음, 배고플까봐?
지금
어.
세 번이나 출연하셨는데. 어. 지금
하나, 둘, 셋. 한 번 더요. 하나, 둘, 셋.
몇 명이 남았어?
맛있겠다. 며칠 만에 밥다운 밥 먹어. 나는 되게 오랜만에 먹어.
아, 그래?
어?
엄청 뜨거워.
그래? 어, 빗소리 좋지. 이렇게. 어, 안 보인다.
어, 웬만하면 외울 텐데 사람들이.
그러니까.
다 알아요. 모두 다.
은지야, 왜 이렇게 예뻐졌어?
그렇지 않아요.
야, 너 인기 엄청 많을 것 같은데.
아니, 하나도 없어.
연락 오잖아.
하나도 없어.
믿겨지지가 않는 거야.
진짜 내가 어떻게 하면
남편이 아니, 은지가 뭐라 했는지 은지는 뭐 금방 인기겠다. 솔직히 그 내 그 여자 중에 제일 나아. 어, 인기 존나 많을 것 같아. 나 십구 일로 옮겼어. 준비하고 있는 거야?
음, 맛있다.
저, 어, 책이 만 원이에요.
네.
그러면은 여기서 사실 이- 어, 막 엄청 대박 터지지 않는 이상 그렇게 출, 안 돼요.
큰 돈이 되진 않네요. 그냥 명예롭다 약간 이런 건가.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출판계가 그래서 힘들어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여기 계시는.
그래도 쓰, 써놓은 글들이 있으니까
음, 어, 너무 다행이에요.
빨리 진행하고 싶은 마음이 저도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
은지님만 겪었던 어떤 개인적인 경험?
어, 네네.
그런 거를 더 궁금해할 것 같아요.
어, 사실 제가 되게 산전수전을 많이 겪었어요.
그러세요?
어, 근데 풀어낼 이야기가 사실 되게 많아요.
진짜. 아, 어제 망령 피디님께서 메일이 오- 왔는데, 나솔 출연진들의 이미지는 나, 어, 나솔과 함께 가니까 부디 잘 부탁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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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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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이렇게 해주셨더라고요.
근데 나솔 출연자가 이제 책 낸 경우는 아직 없죠?
그쵸?
아직 없죠?
음, 근데 피디님께서는 딱 콘텐츠가 딱 명확하시니까, 예.
어, 어, 괜찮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하신 거죠, 이게. 아, 이게.
네. 잘, 잘 돼서 윈윈.
네. 네, 네, 네. 진짜 열심히 써보고.
까? 사진 찍으라고.
아, 예, 어, 좋아요, 좋아요. 어, 맛있어 보여. 여기, 여기 유명해요, 선생님?
어, 이 집이?
아니, 학교 오시면.
아, 몇 시, 몇 시 오냐고?
어, 사람들이랑 열두 시에 드시는 거예요, 그럼 식사를?
열두 시. 어, 열두.
아, 드셔, 이렇게 딥, 딥 해가지고.
아니야, 나는 어, 술은 안 먹어요.
네, 잘 마실게요.
짠. 사랑해.
아, 저도요. 음, 커피 맛도 좋다. 네, 맛있게 드세요.
그래갖고 자기는 어떻게 또, 또 책을 쓰게 됐어?
그러니까 그 분이 아, 연락이 왔어요.
그게 왔어? 연락이 왔어? 어, 웬일이야.
근데 저, 저한테 맛있어요?
너무 맛있다. 빵.
뭐 계속 라방 안 하냐고. 아직도 초보 유튜버인 것 같아. 드셔보시죠. 그냥 이렇게 하면 나올까 우리가? <laughs> 와, 아이스크림 엄청 쫀득쫀득하다. 음, 음, 맛있다. 음, 음, 엄청 비밀스러운 재료가 서 들어가 있어. 음미하는 거야? <laughs> 첫째식! 제 브이로그도 좀 찍어야죠. 내 마이크. 잘 나오려나, 목소리? 여기 그래도 예쁘다, 카페가. 귀엽지? 아, 어, 그거 샀어. 신발까지 해야 되나? 슬리퍼 살까? 라면 이렇게 보여줬지. 라면이 이렇게 많습니다, 여러분. 육십 개래요. 내 세상이다! 아, 뒤로 뒤따라 붙어야 돼. 나를 뒤따라 붙은 다음에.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그냥 막 찍어요. 막 찍고 막 편집.
편지.
편집. 그래서 제가 하는 거. 새가 뜯어놨대요. 제가 뜯은 게 아니에요. 증명을 하는 거지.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 거죠?
다 예쁘죠?
이게 다리였어. 닭가슴살이 아니었어. 어, 오, 아빠랑 엄마는 날개를 드렸어, 내가. 네. 나도 마셔야지. <laughs> 아직 많이 안
생각이 없다.
꽃이 완전히 지기 전에 소풍을 왔습니다. 혼자서 자리를 잡아가지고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기다리는 거 괜찮았어.
하나, 잉?
잠깐, 잠깐, 잠깐.
하나, 둘, 셋.
둘, 셋. 야!
예! 여기 건너편에 있는 편의점?
짠! 오, 내 거는 벚꽃, 벚꽃같이 예쁘네. 음!
내 건 장미야.
맛있어. <laughs>
너무 맛있지?
야, 샤와르마.
어, 먹고 있어서.
너도 출연할래?
샤와르마, my 샤와르마 출연.
아,
치킨.
다 식어서 아쉽다.
어어.
연아 진짜 기적 아니냐?
그니까. 난, 난 당연히 메이크하지 못할 줄 알았어.
여기 맛있다고 들었거든?
오. <laughs> 난 못 참아. 못 기다림.
왜 안 뜯어주는 거야?
야! 오, 일단 생긴 거는 비슷해.
어, 어때?
짠! <laughs> 먹어봅시다. 음. 음.
음.
음.
약간 맛있는 게 한국식이야.
음. 또, 음.
어.
그게 원조지?
음.
그 갈릭 소스 좋아하지 않아?
나 할리스 좋아해.
그지? 안, 여긴 없어.
음. 협찬해드려요?
너무 예쁘다. <laughs> 어, 온다, 온다.
만두야.
만두야.
너 너무 약간 우리 집 애 같이 있기는 해.
잘 가.
만두야.
잘 가.
여기 있으니까 너무 행복한 사람들이 많이 보여서 좋다.
그치. 다 어쩌면 여기에 와서 행복한 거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 약간. 어, 어, 괜찮아, 괜찮아. 너무 가려. 어. 음.
저희 다이어트를 위해
따따따, 브라따따따.
샐러드를 먹는 모습. 와봐. 난 오자마자 반겨주던데 왜 안 오지?
밥 먹고 있잖아.
아, 그래? 여기 뒤에 이파리가 너무 귀엽게 나고 있어요. 어머, 귀여워. 와, 세상에. 체중 유지를 위해서 요즘에 날씨도 따뜻하고 하니까 많이 걸어 다니고 있어요. 샛강을 좌우로 펼쳐지는 이 풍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여기를 지나다닐 때마다 그 자연의 섭리를 느끼며 감동을 받습니다. 이게 진짜 이제 울창해졌어.
반갑습니다. 일만 넘었어요. 아니, 일만이 진짜 어렵게 됐어. 좋아, 좋아. 와, 마늘치킨 맛있겠다.
이게 고원역 맞네.
네, 맞아요.
아, 여기가 고원역이요.
음. 너무 예쁘죠? 완전 만개했어요. 어디에 쓰시는? 십사 기 옥순 그냥 이렇게 쓸게요.
네네.
진짜 예쁘세요. 이게, 아, 이게 너무 웃기다.
아, 좋습니다.
사인을, 아니, 감사합니다. 아, 사인을 막 해, 해볼 일이 없어가지고.
하나, 둘, 셋. 아, 이쁘다. 언니 진짜. 저 계속 찍을 거예요.
네. 좋아하는 타입 아닌 것 같은데?
인기 없는.
인기가 없는지?
어.
어. 그래도 여기 소금빵 맛집인 것 같아요. 어, 십사 번이에요. <laughs> 저는 근데 십사랑 되게 인연이 많아요. 저 생일이 십사 일이에요. 그 십사 개 옥순이야. 십사야.
진짜 그러네.
<laughs> 아, 네, 그래서 어, 감사합니다. 너무 먹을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원장님 덕분에. 어, 아니요. 이거 가지고 가야지. 날씨가 너무 좋다. 음. 음. 맛있다.
은지 씨는 왜? 왜 못
저도 좋으니까. 음. 음.
확실히 밀가루는 나빠. 어제
음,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다. 음.
꽃피는 계절 진짜. 아. 하나, 둘, 셋. 짠! 맛있어.
그러니까 지금 덜 시원해, 사실.
왜 이렇게 맛있어요? 그쵸? 생각대로 되게 되어 있어.
음, 근데 그럴 거야.
그래서 제가 아직도 되게 밀려 있거든요?
맞지? 응. 그래.
콘텐츠가?
음.
아직 스리랑카 여행기도 안 올렸어요. 그것도 올려야 돼가지고 이제 드시면 되겠습니다.
스리랑 예. 여기는 어딘가요? <laughs> 여기가 어딥니까?
여기는 북촌입니다.
음.
이제 해가 지고 있어.
음.
이거 드시고 또 밥도 볶아 드셔야죠. 무조건.
진짜 잘 먹는다, 우리.
아, 근데 지금 갑자기 배가 살찐 것 같은 느낌이에요.
우리 내 그 선배 중에 한 사람이 그랬다? 분명히 너,
그리고 저도 다 말하고 싶은 대로 다 말한 다 편이었어요.
음, 음,
남겨두기 싫으니까. 근데 이게 상대한테는 상처가 될 수도 있잖아요.
음.
잘못 들어왔어.
여기에 요렇게 해가지고 오십만 원 내는 거기를.